직관형 N과 감각형 S, 알파벳 한 글자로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까? 인티제와 잇티제를 비교해본다. 논리적임,
감정에 휘둘리는 상황 싫어함. 논리적이라면 반대 의견 수용 빠름.
현실적인 이론과 경험을 토대로 해결책을 찾아냄.
계획적임,
사소한 부분에도 나노 단위로 계획 짜는 걸 좋아함.
단기 계획에 강함. 순차적으로 계획을 잘 짬.
돌발 상황 싫어함,
계획이 틀어지는 걸 싫어하지만 계획이 틀어져도 바로 다음 계획을 세움.
예측하기 어려운 즉흥적인 것들, 갈등, 돌발 상황 싫어함.
체계적임,
목표했던 것보다 빨리 완수하면 스스로 뿌듯해함.
원리원칙을 중요하게 생각함.
신념과 주관이 뚜렷함, 융통성 없음,
논리적이지 않은 문제는 타협 안함. 남들과 다른 본인만의 룰이 있음.
고집이 강함. 설득당할 일은 거의 없음.
강한 책임감,
계획한 일은 완벽하게 끝내고 싶어함.
한번 맡은 일은 신중하고 성실하게 끝을 봄. 정직하고 규칙을 준수함.
결과 중시,
목표 잡으면 추진력 좋음. 계획한 대로 진행하는 걸 좋아함. 과정보다 좋은 결과를 내는 걸 추구함.
주어진 일은 스스로 해야 속이 편함. 완벽한 결과를 위해서라면 지금 힘들어도 참고 열심히 함.
신뢰도 높은 타입,
언행일치. 말로 뱉으면 행동하는 타입.
나의 선택과 행동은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함. 약속한 건 최대한 지킴.
일 잘하는 유형,
대부분 열심히 함. 유능함을 칭찬받는 걸 좋아함.
기본 상식도 많이 알고 있음. 지식은 진리임.
인간관계 좁음,
타인에게 관심 자체가 없어서 사교성이 떨어짐.
낯가림이 심함. 겉보기에 조용하고 차가워 보이는 경우가 많음.
공감 능력 부족,
다른 사람은 문제 분석을 즐기지 않는다는 걸 잘 모름. 감정적인 부분 공감 떨어짐.
감정 기복이 별로 없음. 감정 표현 서툼.
단체 생활 싫어함.
조직 생활에 적응하기 어려워함.
But 위계질서 뚜렷한 조직적인 회사에서는 적응 잘함.
창의적이고 상상력을 사용하는 것을 좋아함.
세부적으로는 사실을 다루는 것을 좋아함. 실용주의자.
타인도 느낄 수 있는 벽의 두께.
타인도 느낄 수 있는 표정의 차이, 친한 사람의 선이 분명함.
자율적이고 독립적.
인내력이 뛰어나고 성실함.
능력이 떨어지면서 논리 없이 우기는 사람 싫어함.
상식 없고 규칙을 따르지 않아 분쟁을 만드는 사람 싫어함.
자기 관심 분야 외 일절 신경 안 씀.
타인의 TMI에 관심 없음. 너는 너, 나는 나.
자기애 넘치는 완벽주의자.
타인에게도 스스로에게도 엄격함. 자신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음.
MBTI에 대한 이해.
MBTI 성향을 분석하는 거 재밌어함.
MBTI? 난 잇티제 나왔어. 관심 없음.
상황에 따른 유형별 분석 차이.
추상적이고 직관적으로 상황을 분석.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상황을 분석.
일을 하는데 비효율적인 잘못된 규칙으로 손해보는 상황이 발생함.
규칙을 이용함. 효율성이 떨어지는 시스템을 보면 참지 못함. 규칙이 왜 이래? 저쪽은 일 안 하고 놀고 있잖아. 계속 이런 식이면 나도 저쪽 가서 일 안 하고 돈 받을 거임.
규칙을 따라감. 잘못되었다고 생각되면 규칙을 바꾸는 게 순서라고 생각함. 잘못된 규칙을 수정하기 전까지는 비효율적인 규칙이라도 지켜야지.
덕질하는 장르의 영화를 본 후.
다각도로 해석하는 거 좋아함. 감독의 의도와 캐릭터의 개연성, 영화에서 보여주지 않은 부분들을 상상하며 즐거워함.
보여준 그대로 흡수함. 작품을 볼 때는 좋아하더라도 다 보고 나면 그걸로 끝임. 작품 내에서 보여준 것들 위주로 덕질함.
나 오늘 뭐 바뀐 거 없어? 라고 질문하는 친구에게.
전혀 발견 못함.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질문임.
말하지 않았지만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음. 작은 디테일도 기억 잘함.
지식을 습득할 때.
이해가 우선. 사과가 왜 떨어지는 걸까? 중력이란 무엇인가?
암기가 우선. 중력이라는 것에 의해 사과가 떨어지는구나. 법칙을 외움.
얼핏 비슷해 보이지만 많이 다른 인티제와 잇티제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